始祖ユミル、俺に力を貸してくれ。
지크의 통수를 쳤던 에렌. 그런데 어째선지 유미르는 에렌을 쌩까버리죠. 그리고 지크에게 다가가 무릎을 꿇습니다.
どういうことだ。
始祖は何でも作れる。こんな土くれの鎖でも。王家の血を引く俺が求めればな。
사실 시주의 거인을 계승하면 프리츠 왕의 사상에 물들게 되어 행동이 제약받게 되지만 에렌이 시조 거인을 보유했던 까닭에 그런 사상에 물들지 않고 좌표에 도착했던 지크였고,
不戦のちぎりを無力化していくことに成功した。
그리고 유미르는 왕가의 명령에만 따르는 존재.
始祖の力は俺が手にした。エレン、お前の本音を聞くまで待っていてよかった。
하지만 지크는 에렌이 자신과 같은 피해자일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お前は悪くない。俺が始祖の力でお前を治してやる。
やめろ、無駄だ。
世界を救う時はお前と一緒だ。